여러분 안녕하세요. 평화부동산입니다. 금요일 알아볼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 변경되는 부동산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에는 어, 올해 일월 달이죠. 종합부동산세, 종합부동산세는 주택 공시가격이 공시가격입니다. 시세가 아니고 공시가격. 일 세대 일 주택 구억 초과, 이 주택 이상은 육억 초과 시 종합소득세를 내죠. 예, 인별과세입니다. 부부라고 하더라도 개인별로 과세를 하는 겁니다. 개인별. 어, 세율 인상 및 세부담 상한 변경. 전국, 예, 대한민국 전국에 어, 본인이 갖고 있는 주택이 이 주택 이하일 때, 그러니까 이 주택도 포함이 되죠. 종합부동산세가 영 점 오에서 이 점 칠 퍼센트에서 영 점 육에서 삼 점 영 퍼센트로 어, 변경이 됩니다. 예, 구간별로 어, 영 점 육 구간도 있고 이렇게 구간이 틀리죠. 전국에 삼 주택을 갖고 있거나 조정 대상 지역, 조정 대상 지역에 이 주택 이상을 가지고 있다라면은 종합부동산세가 영 점 육에서 삼 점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이에서 육 퍼센트로 상향 조정되는 거죠. 종합부동산세. 종합부동산세는 이제 유월 일일 기준으로 해서 보유하고 있는 주택에 대해서, 어, 되는 거죠. 그리고, 어, 세금은, 어, 십이월 일일부터 십이월 십오일 사이에 내게 되겠죠. 종합부동산세. 그러면은 본인이 일 주택을 갖고 있는데 그 주택이 시세가 구억이다. 그러면은 종합부동산세를 안 내죠. 예, 시세가 아니고 공시가격이니까요. 공시가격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일 주택자인 고령자 공제율 십 퍼센트 포인트 상향. 예, 종합부동산세를 예, 내는 거에 있어가지고 이 고령자분들, 주택을 한 채 갖고 있는 고령자분들, 예, 그분들을 이제 고려한 거죠. 근데 이제 실수요잖아요. 실수요. 공시가격 구억이 초과되는 주택을 갖고 있는데 거기에 뭐 전세나 월세로 주고 본인은 다른데 전세나 월세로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은 해당이 안 되고요. 실제 구억 초과 주택에 본인이 거주를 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실수요자, 예, 그런 고령자분들.
장기 보유 공제와 합산한 합산 공제율의 한도 십 퍼센트 포인트 올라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부부 공동명의 각각 육억, 육억씩 총 십이억을 공제 또는 구억 공제 뒤 고령자 공제 및 장기 보유 공제 적용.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공시가격 십이억 이하는 부부 공동명의가 유리하고요. 공시가격 십이억 초과는 보유기간 및 연령이 높아질수록 일 가구 일 주택자 공제가 유리하겠죠. 그래서 이제 공시가격 십이억 이하는 뭐 좀 젊으신 분들, 뭐 사십 대, 오십 대, 뭐 이렇게 육십 대 이하 분들이 되시겠죠. 예. 그리고 이제 공시가격 십이억 초과는, 음, 뭐 육십 대 이상 분들 매수 시에 하시면 되겠죠. 양도소득세 십억 원 초과 최고세율, 어, 사십오 퍼센트까지 인상이 되는 걸로, 어, 이렇게 바뀌었죠. 기존에는 오억 초과 시 최고세율이 사십이 퍼센트까지였잖아요. 그래서 이제 십억이라도, 십억이라고 하더라도 기존에는 이제 사십이 퍼센트까지 그렇게 적용이 됐는데, 이제 십억 원 초과는, 어, 최고세율 사십오 퍼센트까지 양도소득세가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조정 대상 지역 분양권 주택수에 포함. 그러니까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있는 분양권도 주택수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어, 분양권 하나, 주택 하나 이렇게 있으면은, 어, 이 주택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청약, 신혼부부 생애 최초 특별공급, 그러니까 신혼부부 특별공급과 생애 최초 특별공급 소득요건 완화. 신혼부부 특별공급, 도시근로자 월 평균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에서 백사십 퍼센트로 조정이 되고요. 맞벌이 백사십 퍼센트에서 백육십 퍼센트로 이렇게 조정이 되는 거죠. 생애 최초 특별공급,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백삼십 퍼센트 이하, 공공주택일 때는 백삼십 퍼센트 이하, 민영주택일 때는 백육십이 퍼센트 이하로 완화되었지요. 오늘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일이니까 예, 벌써 다 적용이 되는 거죠. 이거 일월 달이니까요. 어, 이월 달, 이제 다음 달이죠. 주택법 개정안이 이월 십구일 날 시행이 됩니다. 이월 십구일 날 시행. 수도권 분양가 상한제 적용 아파트 당첨자 이 년 이상 실거주 의무가 발생합니다. 이 년 이상 실거주 의무 발생. 그래서, 어, 분양 가격 인근 지역 주택 매매 가격이 팔십 퍼센트 미만이다. 그러면 민간 택지에서는 실거주 삼 년을 해야 되고요. 공공택지에서는 실거주 오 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준공 후 입주 시 전세로 놓을 수 없기 때문에 자금 계획을 꼼꼼히 점검을 해야 되겠죠. 예, 본인이 이제 입주를 해야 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금 계획을 꼼꼼히 챙겨야 됩니다. 아, 유월 달에는요, 임대차. 임대차 삼 법 중 전월세 신고제를 시행을 합니다. 예. 계약서, 그러니까 전세나 월세죠. 계약서 작성일로부터 삼십 일 내 실거래가로 지자체에 신고를 합니다. 미신고 및 거짓으로 신고 시 과태료 백만 원 이하고요. 오피스텔, 고시원은 신고 대상이 아닙니다. 양도소득세, 예, 단기거래 일 년 미만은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일 년 이상 이 년 미만은 기본세율에서 육십 퍼센트로, 분양권 조정지역은 오십 퍼센트, 그 외에는 기본세율이었었는데요. 이게 유월 달부터 일 년 미만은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은 육십 퍼센트로. 이게 전국이죠. 전국. 예. 전국. 전국 대한민국 내에 있는 분양권 일 년 미만 칠십 퍼센트, 일 년 이상 육십 퍼센트. 조정 대상 지역 다주택자 세율 인상. 조정 대상 지역에, 어, 집을 두 채 갖고 있다. 그러면은 기본 세율 플러스 십 퍼센트 였었는데 뭐가요? 양도소득세가요. 기본 세율 플러스 이십 퍼센트로. 언제부터요? 유월 일일부터. 그 다음에 조정 대상 지역 삼 주택 기본 세율 이십 퍼센트인데 기본 세율 삼십 퍼센트로 이렇게 바뀌는 거죠. 언제부터요? 올해 유월 일일부터. 그러면 조정 대상 지역 내에 있는 다주택자 분들, 예, 유월 일일 이전에 매매하는 거하고 유월 일일 이후에 매매하는 거하고 틀리지죠. 예. 그러면 가급적 유월 일일 이, 이전에 매, 매매를 하고자 생각하시는 분들은, 어, 유월 일일 이전에, 예, 잔금 처리까지 다 끝나는 게 낫겠죠. 칠월달 청약 삼 기 신도시. 삼 기 신도시는 그 이십만 가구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이십만 가구 삼 기 신도시. 그 중에서, 어, 삼만 가구, 어, 삼만 가구 약 칠분의 일 정도 되죠. 약 칠분의 일은 조금 안 되는데 삼만 가구 사전 청약을 진행을 합니다. 올 칠월 달에요. 어, 본 청약은 일 년에서 이 년 뒤고요. 물량의 오십오 퍼센트가 특별공급. 그러니까 삼만 가, 삼만 가주가 아니고 삼만 가구네요. 삼만 가구. 어, 삼만 가구. 예. 삼만 가구 사전 청약 진행.
물량이 오십오 퍼센트가 특별 공급. 그러면은 삼만 가구니까 약 만 오천 가구 조금 넘네요. 예, 만 오천 가구 조금 넘습니다. 예, 그 중에서, 어, 신혼부부 특별 공급이 삼십 퍼센트, 생애 최초 공급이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되네요. 신혼부부하고 생애 최초 주택을 매수하시는 분들, 예, 그분들께 이제 이렇게 혜택을 많이 준 거죠. 그래서 이제 칠월에서 팔월은 인천 계양, 구월에서 시월은 남양주 왕숙, 십일월에서, 십일월에서 십이월은 고양 창릉, 부천 대장, 과천 등이 되겠네요. 어, 아직, 어, 미정된 게 있는데요. 요건 이제 재건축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재건축 이 년 거주해야 조합원 입주권 부여. 요즘 이제 재건축 아파트들, 예, 요건 때문에 임차인분들을 내보내고, 어, 소유자분들이 이제 들어와서 실제적으로 거주를 하려고 하지요. 수도권 투기 과열지구 내 재건축 사업장만 해당이 됩니다. 수도권 투기 과열지구 내 재건축. 조합원 분양 신청 시까지 이 년 이상 거주해야 분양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조합원 분양 신청 시까지 이 년 거주. 거주 요건 미충족 시, 요 이 년 거주라고 했는데 기존에 일 년 거주를 했고 이사를 갔다가 다시 일 년만 거주하면 더하면 이 년이잖아요. 예. 연속 이 년이 아니고 합쳐서 이 년입니다. 거주 요건 미충족 시 현금 청산, 감정가 또는 시가로 청산하고요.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개정 이후, 아직 개정이 안 됐죠. 이거 언제 개정이 될지 모릅니다. 개정 이후 최초 조합 설립인가 신청 사업부터 적용됩니다. 이 법이 개정되고 나서 이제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 신청된 사업장부터 이제 실시가 됩니다. 그러면은 요 법을, 요 법을 적용받는, 이제 법이 개정되고 나서 요 법을 적용받는 단지다. 그러면은 조합원 분양 신청 시까지 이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올해, 어, 변경되는 이천이십일 년 변경되는 부동산 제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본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은 구독 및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